So, IKEA in Singapore decided to release a completely black hot dog.
그래서 싱가포르의 이케아는 완전 블랙 핫도그를 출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일반 핫도그보다 깁니다. 거기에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까? 핫도그를 보고 검은색으로 칠하고 싶어. 케찹은 이제 그만. 나는 그들이 검게 변하길 원한다. 우리가 이것들을 내놓으면 떼를 지어올 것입니다. 나는 손님들의 줄을 보았고 그들은 모두 비명을 지르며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식을 거의 뱉어낼 뻔. 중반부터 멘탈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왜 검은색은 항상 더 큰가? 당신이 사용할 것처럼 그 침대를 테스트해야 합니다. 지시사항이 불분명함. 침대 테스트에 들어갔다. 침대에서 말다툼. 알몸에 검은 고기가 가득. 우리는 그냥 소시지라고 부릅니다. 한번 검게 되면 돌아오지 않는다. 내부 출혈을 확인하십시오. 이것, 일본은 얼마 전에 검은색 와퍼를 만들었는데 그들은 목탄과 오징어 먹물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검정 핫도그를 일반 핫도그보다 더 길게 만들었죠. IKEA는 또한 미국에서 완전히 검은색 핫도그를 출시했지만 경찰이 명백한 이유 없이 잡지를 비우면서 중단했습니다. 이 핫도그를 먹으려면 잠금을 해제해야 합니다. 당신은 그 나쁜 소년에게 두 손을 사용하고 싶을 것입니다.